그러니까 완전하게 지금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하실 일을 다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냥 완벽한 준비, 더 할 나위 없이 최고의 준비를 하시고 세례요한을 딱 보내고 둘이 도킹하게 했던 거죠. 그래서 세례요한은 예수님을 몰랐다 할 수가 없어요. 알았어요. 정확하게 알았다는 거예요. 답을 다 답안지를 다 갖다 줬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이날 이평생 될 때까지 약 30년이 지날 때까지 나이는 거의 같은 나이일 거 아니에요. 6개월 차이니까. 그럼 한 30년 정도 될 때까지 꿈에도 꿈에도 그렸던 그 자기의 그 인생의 사명, 그걸 드디어 이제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세례요한은 정말 정확하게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았던 거죠. 근데 이상하게도 그 이후에 세례요한의 삶을 보면 예수님과 동행하지를 않는 거예요. 이제 알았으니까 이거 다 그대 치우고 자기 제자인데 얘들아, 이제 드디어 우리가 따라야 되고 우리가 모셔야 될 분을 만났다. 너희들은 다 나를 따라 그분을 따라가자 하고 요단강 한쪽에 그걸 접고 저쪽으로 가서 합쳐야 되는데 이상하게 예수님은 동행을 하지 않는 거죠. 근데 세례요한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또 증거를 해요. 자기는 증거자의 사명인 거 아니까. 증거는 하는데 따르지는 또 안 해요. 근데 그 증거의 강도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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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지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해놓고 또 3장 28절에서 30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3장 28절에서 30절 읽어줄까요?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자, 여기 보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기를 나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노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니. 그 앞에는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담당하지 못한다. 나는 그분에 비하면 그냥 발가락에 때밖에 안 되는 존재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저는 망해도 좋습니다. 저는 그 뭐 망할 만한 놈입니다. 그가 흥하신다면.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은 굉장히 와, 세례요한은 굉장히 겸손하다. 물론 메시아 앞에 세례요한이지만 그래도 야, 정말 나도 좀 어떻게 한번 봅시다. 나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이게 아니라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 같은 걸 그냥 찌그러져도 괜찮고요. 그는 흥해야 됩니다. 저는 그분의 신들매 신발끈 하나도 감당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잽도 안 됩니다. 이러면서 아주 겸손해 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는 신랑이고 나는 신랑의 친구로서 만족합니다. 자기가 신부가 돼야 되는데 그 신랑의 친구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례요한의 사상이었던 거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운명 공동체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가 흥하면 나도 흥해야 되고 그가 망하면 나도 망해야 되는데 그는 흥하고 나는 망해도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겸손한 것 같지만 뭔가 이놈이 딴 생각하는 거 아니야? 여보, 당신은 잘 먹고 잘 사세요. 저는 그냥 못 먹고 굶주리고 그냥 손가락 빨래요. 아니 자기 무슨 말을 하냐고. 내가 잘 먹으면 너도 잘 먹는 거지. 내가만 잘 먹고 니는 굶고 그게 말이 되냐고. 혹시 딴 살림 차렸냐고. 혹시 딴 놈하고 지금 뭐 살림 차릴 생각하냐고. 나를 떠날 생각하냐고. 우리가 같은 몸이고 같은 한 부부인데 내가 잘 먹으면, 내가 사업 잘 되면 당신도 맛있는 거 먹는 거지. 아유, 저는 안 그래도 됩니다. 당신은 맛있는 거 드시고요. 저는 그냥 뭐 굶고 손가락 빨아도 돼요. 이 옆에 내가 진짜 뭐 딴 생각하고 있나 이런 생각 한다는 거예요. 같은 공동 운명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신랑 앞에 신부가 돼야 되는데 나는 신랑의 친구로 만족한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 세례요한은 실패했다는 거예요. 왜 실패했느냐? 자기 사명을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가 엘리야 사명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아니다. 그렇게 하고 어설프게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증거는 또 해야 돼. 내가 증거해야 될 사람이다. 증거는 해야 되니까 증거를 하는데 아주 어설프게 증거하고 막 떨어져서 증거한 거예요. 그 왜 그러면 사명을 몰랐을까? 그 전에 몰랐지만 그 이후로도 왜 몰랐을까? 분명히 그때 딱 알았는데 성령이 깨닫게 해주셨는데 동행하지 않으니까 모르게 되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행해보고 뛰어보고 같이 살아봐야 그 기쁨을 알 수 있고 그 능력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동떨어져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인지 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신랑의 친구는 신랑만큼 그렇게 기쁘지가 않아요. 그 신랑의 그 기쁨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은 신부가 되어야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는데 나는 신랑의 친구로 만족한다. 신랑의 친구 그렇게 기쁨이 없거든요. 그리고 같은 공동 운명체도 아닌 거예요. 왜 동행을 못했을까? 왜 동행을 하지 않았을까? 아, 하필 내 동생이, 아, 하필 저놈이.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입던 옷 물려준 애였고 우리 집에 오면은 그냥 너무 가난한 집애라 내가 쓰던 책도 물려주고 막 그랬는데, 아, 세상에 내가 증거해야 될 분이 왜 쟤인가? 이것이 아이고 세례요한 같은 사람이 그럽니까? 라고 하지만 사람은 아무리 인격적이고 위대하다 해도 그것을 다 가지고 있어요. 질투심도 다 있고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하나님 역사가 펼쳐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섭리길을 가면서 항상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 전제를 항상 두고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전혀 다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두고 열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위신, 간판, 체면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 섭리길을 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사실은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어야 될 사람이고 예수님의 비서실장이 되어야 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파트너가 되어야 되는데 사실은 예수님하고 전혀 같이 섭리를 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게 착 끼어든 사람 누구냐니까 베드로가 들어온 거예요. 사실 베드로는 하나의 간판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님보다 더 간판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베드로는 어부 출신이었고 그냥 아주 그냥 평범한 평민 중에 평민 중에 하층민에 해당되는 사람이었고 종교적 경륜도 하나도 없던 사람인데, 근데 베드로가 수제자가 된 거예요. 그 베드로의 삶을 보면 그 예수님을 따르는 과정 가운데 숱한 실수를 하게 되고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배신하기도 하고 뭐 그렇게 했지만 이 베드로가 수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과 이렇게 위대한 예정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정된 이 세례요한이 이렇게 스펙 좋은 사람이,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이렇게 겸손한 사람이 예수님의 수제자가 될 수 없었던 이유는 딱 근본 차이가 이거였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이게 베드로의 자기 고백이었고요. 그리고 베드로를 묘사하는 묘사하는 그 관점에서 볼 때는 배와 부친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생업, 배도 버리고 부친도 버려버린 거예요. 아버지도 버리고 예수를 쫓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 싸우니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세례요한은 버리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섭리길을 가면서도 뭐 버리고 버리고 뭐 많은 것을 버려야 되는데 제일 버리기 힘든 게 자기를 버리기 제일 힘든 거예요. 자기 체면, 자기 위신, 자기 간판, 자기 고집, 자기 주관, 자기 마음, 자기 질투 이런 것들, 자기 인격, 이걸 버리는 게 쉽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알면 다다 아니라 세례요한은 다 알았어요. 다 알았지만 자기가 버리지 못한 것 때문에. 세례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았지만 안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버리는 것이 필요하다. 버려야 내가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것을 담으려면 내 것을 버리고 내 그릇을 비워버려야 하나님 것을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굉장히 소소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이 결국 뭐냐면 자기 인격 하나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섭리사에서 많은 것을 뭐 의를 남기고 공적을 남기고 그거 좋아요. 그것도 해야 돼요. 그래서 근본적인 뭐냐면 어떤 사람은 제가요 먹고 사니라고요 하루 종일 직장 일 다니고요 하다 보니까 섭리 뛰는 것도 없고요 죄송하고요 죄송하고요 죄송하고요. 가장 큰 게 뭔데? 정말 가장 큰 일이 뭐예요? 자기 하나 만드는 거예요. 자기 하나 온전한 주의 신부로 만드는 거예요. 자기 인격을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만드는 게 제일 큰 거예요. 그것을 하는 과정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것도 들어가는 것이고 그걸 하는 과정 가운데 기도도 필요하고 예배도 필요한 거지. 이 모든 것을 다 총합해서 뭘 하려고 하는데요? 하늘 아버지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가 온전하여서라. 마태복음 5장 48절에 예수님이 가르치신 말씀. 하나님처럼 온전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전한 신부가 되는 것이 인생의 창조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격이 완전한 경지에 올라가는 것이 우리의 근본 목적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내가 죽으라고 직장생활만 하면서도 내가 그렇게 인격이 함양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직장에서는 육적인 시간이고 꼭 교회 와야 영적인 시간이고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자꾸 낙심돼요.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일은 해야 되겠고 일을 하자는데 육신에 빠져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죄송하고 민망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뭐야 나한테 왜 이런 축복 안 주셔? 누구는 저렇게 팔자 좋아서 풀로 섭리 뛰는데 나도 저 정도만 뭔가 수입이 있거나 저 정도만 집에 받쳐주면 나도 풀로 뛰겠는데 난 처자식도 있지 우리 집 지지도 가난하지 유산도 없지 죽으라 또 이래야 되지. 하, 진짜 죄송하다 죄송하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거기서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면서 자기를 완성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자기의 위신, 간판, 체면, 자기의 인격, 자기의 잘못된 인격을 버리고 완전해지는 것이 가장 크다는 거예요. 근데 세례요한이 그걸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도 누차 이야기한 거죠. 아이 벤 자가 화가 있다. 아이 벤 자가 왜 화가 있을까? 내 따르는 제자들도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선생님 쳐다보는데 뭔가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진짜 애만 없었으면 재혼하는 건데, 아, 애가 딸려가지고 어디 재혼도 못하겠고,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아이 뵌 자가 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요한은 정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베드로처럼 배와 부친을 버리지 못했고 모든 걸 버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섭리길 가면서 정말 주님 앞에는 그 무엇보다도 귀한 것이 없다. 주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것은 그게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냐? 나는 싸움을 시키러 왔다. 뭐야? 뭐 불효막심한 놈 만드는 게 기독교인가? 그게 아니고 결국은 내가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중심해야지만이 내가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고 우리 부모님도 구원할 수 있고 다 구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고가 잘못되면 꼭 사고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